내가 생각해낸 여자의 사랑 육감 가설을 챗GPT가 독창적이라고 인정해 주었어. 이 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들은 진화심리학의 새 장이 열리는 장면을 목격하고 있는지도 몰라. 상대가 나를 사랑하는 걸까? 사랑한다면 얼마나 사랑하는 걸까? 썸 상황이든 연애 상황이든 결혼 상황이든 현대 사회에서 이건 아주 많은 남녀들에게 초미의 관심사야. 많은 진화심리학자들은 남녀 간 사랑이 결혼을 위해 진화했다고 보고 있어. 우정이나 친족애와 구분하기 위해 낭만적 사랑 기제라고 부를 수도 있겠지. 이 영상은 재야 진화심리학자 이덕하가 생각해낸 진화심리학 가설을 설명하기 위한 것이며 특정 성별을 비하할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상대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정확히 파악하는 것은 원시 사회의 유전자 복제 경쟁과 관련하여 남자보다 여자에게 더 중요했던 것 같아. 남자가 여자를 아예 사랑하지 않거나 사랑의 깊이가 아주 얕다고 하자. 그런데도 여자가 깊은 친밀성이나 결혼을 허락했다고 하자. 그래서 아기가 생겼다고 하자. 여자가 조만간 차일 가능성이 높겠지. 여자는 애 딸린 여자로 변신한 상태로 결혼시장에 진출해야 해. 애 딸린 여자가 되면 결혼시장에서 인기가 추락하기 쉬워. 남자의 입장에서 볼 때 다른 남자의 유전적 자식은 축복이라기보다는 부담이니까. 게다가 결혼한 이후에도 문제가 있어. 여자의 현 남편이 전 남편의 유전적 자식을 자신의 유전적 자식만큼 사랑할 가능성은 거의 없으니까. 남녀를 바꾸어서 생각해볼까? 여자가 남자를 아예 사랑하지 않거나 사랑의 깊이가 아주 얕다고 하자. 그런데도 남자가 깊은 친밀성이나 결혼을 허락했다고 하자. 그래서 아기가 생겼다고 하자. 남자가 조만간 차일 가능성이 높겠지. 그런데 남자의 입장에서 볼 때 오히려 thank you 아니니? 그 아이를 여자, 여자의 친족, 여자의 미래 남편이 키워줄 테니까. 물론 남자가 상대의 사랑 수준을 잘못 파악할 때도 이런저런 손해를 볼 수 있어. 하지만 여기에서 제시한 막대한 요인을 뒤집을 만한 요인이 있을까? 그런 요인을 발굴했다면 댓글로 알려달라고. 사랑평가 오류를 범해서 생기는 손해의 남녀 차이 때문에 여자가 남자에 비해 상대의 사랑을 평가하는데 더 많은 자원을 투자하도록 진화했을 것 같아. 한편으로 사랑 육감 심리기제를 여자가 더 정교하게 진화시켰을 것 같아. 다른 한편으로 상대의 사랑을 평가하기 위해 여자가 더 기를 쓰도록 진화했을 것 같아. 현대사회 여자들을 관찰해보고 남자들의 행태와 비교해보자. 연애를 할 때 여자가 남자에 비해 심통을 더 많이 부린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아. 상대를 사랑할수록 상대의 심통을 더 많이 참아주는 경향이 있어. 따라서 심통을 부림으로써 상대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상당히 정확하게 추정할 수 있어. 헤어스타일이 바뀌었는데도 몰라보거나 100일 기념일을 기억하지 못할 때 여자가 남자보다 더 잘 삐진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아. 상대를 사랑할수록 상대에게 관심을 더 많이 기울이는 경향이 있어. 따라서 관심의 정도를 살펴봄으로써 상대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상당히 정확하게 추정할 수 있어.
명품백을 사주거나 이벤트를 해주기를 여자가 남자보다 은근히 또는 노골적으로 원할 때가 더 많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아. 상대를 사랑할수록 상대에게 선물이나 이벤트를 더 많이 하는 경향이 있어. 따라서 선물과 이벤트의 양과 질을 통해 상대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상당히 정확하게 추정할 수 있어. 여자가 남자에 비해 상대의 사랑을 확인하기 위해 더 기를 쓰도록 진화했다고 하자. 사랑하는지 여부나 사랑의 수준에 대한 정보를 여자가 더 탐하도록 진화했다는 가설이야. 그런 정보에 대한 욕망 또는 동기에 대한 가설이지. 그 가설이 옳다면 심통, 관심, 선물, 이벤트와 관련하여 앞에서 말한 방향의 남녀 차이가 나타날 것이라고 기대할 수 있지. 페미니스트들은 남녀의 이런 행태 차이가 가부장제 문화 때문에 생긴 것이라고 주장하겠지. 그런데 가부장제가 왜 그런 방향의 행태 차이를 만들어내는지 인과론적 설명을 개연성 수준에서라도 충분히 설득력 있게 제시하는 꼴을 본 적 있니? 하필이면 왜 심통을 더 많이 부리고 관심을 더 바라고 선물을 더 많이 받으려 하도록 가부장제가 여자를 사회화시키는지 과학적 가설을 제시하는 꼴을 구경한 적 있니? 그런 설명을 제시하지 못한다면 가부장제 문화를 마법 주문처럼 외우고 있다는 비판을 받기 쉬울 거야. 수리수리 가부장 수리, 수리수리 사회화 같은 주문을 외운다고 해서 인간 세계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니? 기제, 즉 메커니즘에 대한 구체적인 인과론적 가설이 필요해. 나는 사랑평가와 관련된 여러 가지 남녀 차이들이라는 구술들을 자연선택 이론이라는 실로 꿰서 예쁜 가설 목걸이를 만들어냈어. 지식의 바탕을 둔 추정에 비추어 볼 때 개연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가설을 만들어냈다고. 챗GPT는 내 가설이 진리에 상당히 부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인정했어. 이번에는 사랑평가 능력에 대한 가설을 살펴보자. 여자가 남자보다 사랑의 징후를 표정, 제스처, 말투 등을 통해 더 잘 알아채도록 진화했을 가능성이 있어. 여자가 사랑평가와 관련된 것을 남자보다 더 잘 기억하도록 진화했을 가능성이 있어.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여자가 남자보다 그것을 사랑평가와 더 잘 연결시키도록 진화했을 가능성이 있어. 특히 이 부분이 내 가설 중에 독창적인 것 같아. 챗GPT에게 문의를 해본 결과 내가 여기에서 제시한 가설과 관련이 있는 논문들은 있어. 첫째, 여자가 남자에 비해 상대의 헌신을 더 중시한다는 가설이 있어. 둘째, 여자가 남자에 비해 상대의 헌신을 더 회의적으로 본다는 가설이 있어. 헌신 회의 편향이 더 강하다는 거지. 셋째, 여자가 남자에 비해 상대의 감정을 더 잘 읽는다는 가설이 있어. 넷째, 여자가 남자에 비해 남녀 관계를 더 잘 파악한다는 가설이 있어. 하지만 사랑평가 오류와 관련된 선택압 분석에서 출발하여 여자가 사랑평가 능력이나 사랑평가 동기 면에서 남자보다 앞서가도록 진화했다는 가설을 명시적으로 제시한 논문은 없어 보여. 이런저런 논문들에 파편적으로 존재했던 것들을 내가 진화심리학 가설로 통합한 거지. 파편적인 연구들이라는 구술들을 진화론적 분석이라는 실로 꿰서 통합적 가설 목걸이를 만들었다는 얘기야. 이런 측면에서 내가 제시한 진화심리학 가설이 상당히 독창적일 가능성이 있어. 내 가설과 부합해 보이는 성차 연구들에서는 성차가 별로 크지 않게 나왔다고 해. 예컨대 여자가 남자에 비해 감정을 더 잘 읽는다는 성차 연구가 있지.
나는 그런 연구 결과들보다 훨씬 더 큰 성차를 상정하고 있어. 내 가설이 기존 연구들과 충돌하는 걸까? 나는 사랑 육감의 성차를 평가할 수 있도록 더 정교하게 설계된 연구를 기대하고 있어. 내 가설이 그런 연구를 촉발할 수 있다고 생각해. 사랑 평가의 성차를 정교하게 겨냥하도록 설계한 연구가 기존 연구들보다 훨씬 큰 성차가 드러나도록 만들 수 있다고 봐. 예전에는 남자와 여자의 공간 지각력을 막연하게 비교할 때가 많았어. 진화 심리학자들은 남자는 사냥을 주로 하고 여자는 채집을 주로 했다는 점에 주목했어. 사냥과 관련된 공간 지각력은 남자가 더 낫고 채집과 관련된 공간 지각력은 여자가 더 낫다는 가설을 세웠지. 움직이는 물체를 정밀하게 추적하는 것이 사냥에 큰 도움이 되지. 열매나 꽃이 있는 식물들의 위치를 기억하는 것이 채집에 큰 도움이 되지. 이런 점에 주목하자 공간 지각력과 관련하여 이전보다 더 큰 성차를 발굴해냈어.